천퍼 선수의 2연승이냐 아니면 신보현 선수의 새로운 1승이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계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고요. 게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이는 비밀이에요 여러분들. 질문은 제가 지금 예, 좀 나중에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1라운드 강면입니다. 인기 맵 중 하나죠. 여기서 지금 1대1 하긴 했는데 여기에서는 지금 폭탄, 라플 싸움은 폭탄과 폭탄을 일단 모든 상황에서 다 중요하고 폭탄, 아, 지금 신보현 선수 지금 폭탄 맞아버렸어요. 아, 말하는 도중에 폭탄을 맞아버렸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죠. 신보현 선수 지금 1점 따였습니다. 1대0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지금 폭탄, 아, 근데 천퍼 선수도 폭탄 맞아서 이거 적절히 폭탄이 들어갔습니다. 신보현 선수 1대1 상황. 자, 여기 증리를 안 쓰고요. 예, 증리 안 쓰네요. 자, 그리고 1대1 상황인데 라플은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들 피입니다. 샤커처럼 한 방이 없는데 또 폭탄, 서로 그냥 폭탄을 한 대씩 맞아주고 있네요 지금. 아, 이거 그냥 이거 폭탄 싸움 되겠는데요 이거? 아, 이거 약간 좀 뭔가 지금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자, 지금 라플 싸우면 피싸움입니다. 피싸움. 자, 폭탄이 없으면 피싸움이에요. 지금 천퍼 선수 피 달았어요 지금? 피가 달았습니다. 자, 이 신보현 선수 약간 끌다가 나중에 폭탄을 던지겠죠? 자, 여기서 이렇게 해야겠죠? 자, 지금, 아, 지금 아예 그냥 강경으로, 자, 아, 이거는 지금 천퍼 선수가 이렇게 한 겁니다. 어차피 피가 없으니까 상대 피를 줄이고 죽이겠다. 폭탄을 충전해 오겠다. 지금 제대로 좋은 선택했죠? 자, 여기서 지금, 자, 아, 근데 천퍼 선수 약간 맞았어요? 자, 이거, 아, 근데 지금 체력이 지금 천퍼 선수 오다가 지금 약간 맞았죠? 이거 가야, 아, 천퍼 선수 좋은 선택을 했는데 타이밍. 아, 신보현 선수 지금 타이밍 아주 좋아요 지금. 예, 너굴 맞추면 캐리를 한다 그런 하는 아이인데 지금 캠랍으로도 로드남이군요. 그것도 지금 하고 있죠. 아, 근데 역시 피가 없으면 지는 겁니다. 예, 피가 없으면 지는 거예요. 예, 라플 싸우면 지금 캐포도 있기 때문에 라플을 쏘다 캐포 하면 캐포가 변수입니다. 폭탄과 캐포 지금, 예, 지금 그 두 개를 지금 변수를 날리고 있네요 지금. 아, 근데 피가 없으면 일단 불리하죠. 자, 여기서. 자, 서로 피가 없어요. 자, 여기서 캐포 한번 제대로 들어가면, 자, 망치! 아, 근데 신보현 선수 지금 피가 없어요. 아예. 피가 없습니다. 자, 1분 30초가 지나갔는데, 자, 지금 자, 여기 폭탄 한번 지금 안 맞고요. 지금 피라도 깎아요. 피라도, 아, 피도 못 깎았어 지금. 신보현 선수 피도 못 깎았습니다. 자, 이러면 4대4 동점에다가 피도 똑같습니다. 천퍼 선수 폭탄 하나 있어요. 신보현 선수 폭탄 두 개 있어요. 자, 여기서 지금 라플 바꿨죠 지금? 자, 여기서 라플 바꿨습니다. 여기서 아, 라플 바꾼 선택 지금 괜찮게 지금 적용됐죠? 지금 코골나무 라플 바꿨어요. 지금 체력이 지금 반 남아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괜찮은 선택한 것 같죠? 자, 그런데 여기 아, 캐뽀는 역시 캐뽀인가 봅니다. 예, 한 방을 아니 로드마니 저 보조도 캐뽀, 예, 캐뽀로 합시다 그냥. 예. 자, 캐뽀로 하면, 야, 저, 지금 첫 번째 폭탄을 사용하면서 아, 기절 한번 이용하려고 그랬는데 실패했죠. 그 캐뽀라 갑시다. 예, 캐뽀라 해. 그냥 뭐 어차피 뭐 그게 그거잖아. 안 그래요? 자, 여기서 5대5 상황. 자, 신보현 선수 폭탄 있습니다 이거. 자, 짤짤이 하면서 여기서 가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자, 총알 많은 건 신보현 선수예요. 자, 여기서 캐뽀라. 아, 지금 신보현 선수가 아, 저 지금 여기, 야, 여기 증리 쓰나요? 증리 썼어요. 7초, 6초, 5초. 쫓아가죠. 이거 쫓아갈 수 있네. 쫓아갈 수 있네. 폭탄 던지면 못 쫓아가죠. 이거 죽게 죽었는데 방을 못해요. 아, 신보현 선수 잘했는데, 좋은 타이밍을 잘했는데 지금 마지막에 아, 폭탄이 제대로 들어가지면 아, 어쩔 수 없네. 예, 1라운드는 천퍼 선수가 가져갔습니다. 자, 2라운드 꼬마동산인데요. 자, 여기서 천퍼 선수는 약간 안정적으로 가겠죠? 하지만 신보현 선수는 공격적으로 갑니다. 자, 폭탄 던지면서 여기서 짤짤이 짤짤이 짤짤이, 아, 폭탄 맞았어요. 지금 천퍼 선수 옵니다. 천퍼 선수 여기다. 아. 지금 천퍼 선수 지금 아주 적절한 게 자신도 폭탄을 던지면서 상대 폭탄을 피했습니다. 자, 이거는 무엇이냐? 신보현 선수는 당연히 상대가 폭탄을 던지고 피할 테니까 그걸 짤짤이 날린 거예요. 짤짤이 날리는데 짤짤이 날리면 다시 돌아오잖아요. 그 타임에 폭탄이 들어간 거예요. 이거 천퍼 선수 아주 잘했습니다. 예. 자, 근데 여기서 지금 폭탄이 신보현 선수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천퍼 선수 하나, 이거 아, 피가 없네요. 그냥 예, 피가 없네요. 그냥 피가 없었습니다. 예. 결국 1대1 상황 만들어졌네요. 자, 신보현 선수 지금 천퍼 선수, 아, 천퍼 선수는 그냥 이겁니다. 1라운드 내가 땄다. 2라운드 무승부, 3라운드 이기거나 무승부, 이렇게 예, 가는 겁니다. 이거 천퍼 선수 지금 내 심장은 깜놀할 그게 아니에요. 예, 자기 심장은.
그런 겁니다. 지금 신보현 선수 너 와라. 어? 체력 없는 놈이 와야, 어? 체력이 있는 놈이 아니야, 지고 있는 놈이 와야지, 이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천퍼 선수 폭탄 던졌습니다. 예, 아, 맞았어요. 잡을 수는 없죠. 자, 못 잡았습니다. 자, 폭탄 던지죠. 못 잡았죠. 이거 여기서! 아! 아, 지금 천퍼 선수! 지금 이 천퍼 선수 실수했습니다. 이게 당연히 신보현 선수가 폭탄을 피하면서 상대를 자신을 쏠 텐데 이거 그냥 달려갔어요. 일자 무빙을 했어요. 구르기도 아닌. 이거 실수했어요, 이거. 아, 천퍼 선수 약간 아쉬운데 이거 2대1 상황에서 지금 피가 이거, 아, 럽샷까지 떴어요. 이거 천퍼 선수 약간 지금 컨트롤 이거, 아, 이거 약간 이거 저희 그거 뭐냐, 이거 기분이 상하죠? 여기서 자, 피가 같아 이거. 자, 여기서, 아, 근데 천퍼 선수가 여기 판단이 좋았습니다. 이게 중장거리 싸움에서는 당연히 캠랍이, 예, 로드라인 랍이 좋아요. 근데 천퍼 선수가 캐뽀, 예, 로보, 아니, 야, 이거 약간 뭐 그거잖아. 아니, 그래, 캐뽀라고 할게요. 예. 저 보조무기로 쏜 다음에 망치로 때렸어요. 근접이니까. 지금 그런 거야. 지금 판단이 천퍼 선수가 아주 진짜 대단했습니다, 이거는. 자, 그리고 이거는 또 어떻게 하느냐. 신보현 선수 이거는 마지막 그냥 가야 됩니다. 그리고 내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들렸어요. 내가 지금 터널한테 좀, 야, 터널한테 치킨 빨리 먹고 싶은데 지금 와줘! 라고 좀, 예, 카톡 같은 거 좀 보낼게요. 자, 이거 신보현 선수 마지막 노래입니다. 자, 이 천퍼 선수가 피가 없습니다. 피가 반피예요. 예. 그리고 2대2 상황. 신보현 선수 이거 근데 뚫기 합니다. 이게 라플이 벽붙기가 쏘면 이게 라플과 라플 싸우면 약간 싸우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가야 돼요. 신보현 선수 가야 됩니다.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가야 됩니다. 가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가야 됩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자, 이거 뚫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가야 돼요, 신보현 선수. 아, 지금 신보현 선수 이게 뭔가요? 지금 뭐 이상하게 구르면서 가야죠. 아, 신보현 선수 그냥 무승부로 가자는 거네요. 아, 이러면 신보현 선수는 그냥, 야, 신보현 선수는 이 생각을 했을 수도 있어요.
내 연승 포기하고 상대 연승을 그냥 다음 판을 기회로 삼아가지고 상대 연승을 브레이크 해보자. 이 친구들 그러고도 남을 친구예요. 예. 지금 그러고도 남을 친구예요. 그러니까 지금 왔죠? 앞으로 왔죠? 아니, 천포 선수 이거 그냥 마음 놓고 하면 돼요. 도망 다니면서 그냥 싸우면 됩니다. 그리고 결국에 아까 그냥 마지막 아까 2라운드 꼬동에서 신보현 선수가 승부를 봤어야 됩니다. 이 맵은 넓어요. 폭탄 던지기도 애매하고 그런 맵입니다. 신보현 선수가 약간 그런 생각을 했긴 했겠지만 잘못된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 추워진다. 어우, 야, 나 땀 나다 보니까 추워지네요. 어우. 이불 좀 덮을게요. 추우니까. 자, 이러면 3분이 지나갔네. 신보현 선수 이거 그냥 싸우러 가는 것보다는 마지막 한번 노려야 됩니다. 상대 위치 지금 파악했습니다. 신보현 선수. 이쪽으로 지금 에임이 가있다는 것은 상대 위치를 파악했다는 겁니다. 자, 이거 그냥 마지막 판. 아니, 마지막에 그냥 이거 대치해야 돼요. 대치한 다음에 마지막에 노려가지고 경기 자체를 무승부를 만들어 연승을 깨야 됩니다, 이거. 아, 지금 신보현 선수 이거 딜을 하고 있죠? 자, 저런 식으로 하면 난 쟤랑 지금 인연을 끊을 것 같은데, 예. 보현아, 방송 듣고 있는 걸로 하고 생각해. 그렇게 하면 인연 끊어. 사람이 최선을 다해야지. 그딴 식으로 하면 안 되지. 자, 하여튼 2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지금 가죠? 이거, 아, 지금 서로 짤짤이 천퍼 약간 맞았어요? 약간 맞았어요? 폭탄 던지고, 여기서, 아, 천퍼 한 대 더 맞은 것 같죠? 자, 여기 천퍼 아예 갑니다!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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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보현 선수가 오히려 따였어요! 피가 없는! 천퍼 선수한테, 아, 이러면, 신보현 선수 더, 지금, 간이 쫄리죠? 아예 간이 쫄리죠? 자, 신보현 선수 지금 1분 20초가 남은 상황이, 이거 한 번 따고 또 한 번 더 들어가야 돼요. 지금 일단 한 번 들어가면 마지막에 그 기회를 받다가 망할 수도 있어요. 자, 들어갑니다. 신보현 선수. 자, 봤죠? 천퍼 선수? 자, 코골라 뭐 바꿨습니다, 지금. 달려갑니다.
자, 천보 선수 지금 이거, 아, 지금 밑으로 이용해가지고 지금 신보현 선수 방송 보고 있으면 방풀 해야 되는데, 방풀 해야 되는데, 못 봤죠, 못 봤죠, 못 봤죠! 아, 이거는 망했습니다. 망했어요. 아, 신보현 선수 망했어요. 이거 지금 빨리 가서 따가지고 리스폰 빨리 시킨 다음에 기회를 보지 않는 이제 망했죠. 이거 지금 빨리 따야 되는데 지금 아, 와리가리 치고 있어요. 지금 신보현 선수 어디 위치도 몰라요 지금. 아, 신보현 선수 망했어요. 이건 그냥 망했으면 망했어요. 그냥 망했어요. 게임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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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G가 나왔어요. 이거 그냥 GG가 나왔습니다. 아, 14초, 13초, 12초가 10초, 9초 밖에 남지가 않았습니다. 아, 신보현 선수 결국에는 경기를 지면서 마지막 3라운드도 지면서 천보 선수가 2연승을 달성하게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퀵뷰가 3개 남았습니다. 예, 퀵뷰가 3개 남았어요. 자, 여러분들 잠시만 녹화 종료하도록 하고요.